네, 안녕하세요. 시뮬레이션 코딩입니다. 방금 전의 결과는 파이썬 코드로 작성해서 계산한 결과고 가장 간단한 lattice boltzmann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파이썬 코드를 같이 보면서 어떤 구조로 되어 있는지 설명만 해드릴게요. 이론적인 내용도 설명드리고 싶지만 영상이 길어질 것 같으니 여기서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기회가 되면 영상을 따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파이썬 코드를 보면 라이브러리를 import 해주고요. 네, 여기서 라이브러리는 numpy나 그리고 matplotlib 라이브러리 그리고 tqdm이라는 라이브러리를 사용할 건데요. tqdm은 사실 꼭 필요한 건 아닌데 현재 for문이 얼마나 실행되는지를 알려주는 라이브러리입니다. 네. 다음을 보시면은 이제 첫 번째로 macroscopic에 대한 함수를 정의해 줍니다. 이제 macroscopic은 밀도나 속도와 같은 거시적인 값을 구하는 데 사용되는데요. 이 함수는 이제 다음과 같이 계산을 해줍니다. 이제 rho 값은 여기서 구하죠. 그리고 rho u, 마찬가지로 rho v 이런 것들은 이제 여기서 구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rho로 나눠주고요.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equilibrium에 대한 함수를 구하는데요. Equilibrium distribution function은 다음과 같이 네, 이런 식으로 구하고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 f equilibrium 함수를 리턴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입력 파라미터에 대한 값들을 입력을 해줍니다. 먼저 뭐 레이놀즈 수, 다음에 최대 iteration 값, 몇 번 iteration 할 건지에 대한 최대값이고요. 그리고 이제 도메인에 대한 X축, Y축에 대한 포인트 개수, 그리고 이거는 뭐 길이를 나타내는데요. 그리고 이제 초기 속도, 이제 속도 입력 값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저희가 계산하는 게 이제 이 사각 도메인에 실린더 형상의 물체를 놓 이제 기체를 흘러주는 그런 계산을 할 건데요. 이 실린더에 대한 형상의 정보입니다. 그래서 이 중심 위치나 반지름이 얼마인지 설정을 해주고요. 다음에 이제 viscosity를 이렇게 계산을 해줍니다. 그리고 오메가라는 이제 relaxation 파라미터에 대한 값을 다음과 같이 계산을 해주고요. 이제 viscosity가 왜 이렇게 나왔나 보면은 Reynolds는 viscosity 분의 rho U 뭐 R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이제 rho는 여기서 1이라고 가정을 해주고요. 그러면은 여기서 뮤는 U 곱하기 R 분의 Reynolds number 이렇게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되고 <clears throat> 다음으로 저희가 계산하는 게 이제 2차원 대한 도메인을 계산할 건데요. 이제 lattice Boltzmann에서 2차원 도메인에 대해서 계산하는 방법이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대표적으로 D2Q9 이라는 방법을 사용해서 이제 속도 공간을 차분화해 줍니다. 그래서 이것은 어떻게 하냐면은 2차원 도메인에서 이제 속도를 다음과 같이 9개로 나눠줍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제 이 가운데 이동하지 않는 그 포인트 자체에서 머무는 값도 고려를 해줘서 총 9개가 됩니다. 그래서 D는 이제 dimension 2차원에 대해서 Q 9개의 값을 쓴다고 해서 이런 식으로 하고요. 물론 여기서도 이렇게 속도가 나눠져 있겠죠. 이제 이 부분은 나중에 boundary condition을 계산할 때 쓰이는 indexing에 대한 값들을 이제 array로 저장을 합니다. 하나하나씩 좀 설명을 하자면은 그러니까 속도 공간에 대해 indexing이 0, 1, 2, 3, 4, 5, 6, 7, 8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col left를 보시면은 047로 array가 순서가 배열되어 있죠. 그래서 047이니까 이거고, 그리고 right는 256이니까 이거고, 다음에 col last는 이 left하고 right를 뺀 나머지 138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wall은 이제 0, 1, 2, 3, 4, 5, 6, 7에 대한 순서에 대해서 각각에 대한 반대 방향. 그러니까 0에 대한 반대 방향은 2겠죠? 그러니까 2가 들어가고 이제 1에 대한 반대 방향은 3이니까 3이 들어가고 그리고 뭐 2에 대한 반대 방향은 0이니까 0, 이런 식으로 배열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wall에 대한 경계 조건을 bounce back이라는 방법을 통해서 구현을 할 건데 그때 쓰이기 위해서 이제 array index 정보를 계산 그 저장을 하는 겁니다. 다음으로 아까 그 원형 물체의 정보를 가지고 이제 그 indexing이 어디에 돼 있나. 그러니까 원형 물체 내부에 이제 포인트가 있으면은 true 값을 리턴해 주고요. 이제 그 이외 값은, 그 위에 포인트들은 이제 false로 해가지고 이렇게 true, false, bool 값으로 이제 지정을 해줍니다. 이제 다음으로 초기 조건 입력하는 부분인데요. 그래서 속도에 대한 초기 조건을 먼저 입력을 하고요. 속도를 ULB라는 값으로 초기화시키고 이 초기화된 속도 값으로 이제 equilibrium 함수를 통해서 F를 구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rho는 1로 가정해가지고 rho 값을 여기다 넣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main loop인데 이제 가장 먼저 outflow boundary condition, 즉 이런 도메인에서 이 오른쪽에 해당하는 곳에 outflow boundary 조건을 넣어줍니다. 네, outflow boundary 조건은 이제 여기서의 boundary에 대한 포인트들 바로 앞에 있는 포인트들에 대한 정보를 그대로 가져와서 넣어줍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이 macroscopic, 그러니까 rho, U, V에 대한 정보를 이제 macroscopic 함수를 통해서 계산을 해주고요. 네, 다음으로 이제 inlet boundary condition. Inlet boundary condition은 이제 앞에 부분에 해당되고요. 이제 여기에 U를 저희가 정한 이제 ULB에 대한 값으로 만들어주고 이에 대해서 이제 rho나 뭐 F를 계산을 해줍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F equilibrium을 계산을 해서 FEQ라는 값에 저장을 하고요. 그 다음에 inlet boundary 조건에서는 이제 FEQ가 필요하기 때문에 FEQ 계산한 뒤에 이제 inlet boundary 조건을 넣어줍니다.
이제 다음으로 충돌 계산인데요. 충돌항은 이제 그래서 이것을 계산한 뒤에 fout이라는 변수 값에 넣어주고요. 다음으로 이제 bounce back인데 bounce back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벽에 대한 경계 조건이랬죠. 그래서 벽에 대한 경계 조건은 이것도 나중에 자세히 설명해 드릴 건데 만약에 이쪽 면이 벽이라고 하면은 위쪽에 대한 값들을 저희가 얻을 수가 없는데요. 이제 이 값을 이 반대 방향의 값하고 똑같다고 가정을 해가지고 구하게 됩니다. 이것도 나중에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대충 설명했지만. 그리고 다음으로 스트리밍은 T에서 이런 정보에 대한 F 값을 이제 이동을 시켜줘야 되는데요. 그래서 0번 방향의 이 F 값은 이쪽으로 이동하고 이 4번 방향의 F 값은 1로 이동을 갑니다. 그리고 1번에 대한 F 값은 1로 이동하고 5번에 대한 F 값은 1로 이동해요. 그래서 2번도 마찬가지로 1로, 6번 1로, 3번 1로, 7번 1로, 그리고 8, 8 스스로니까 자기 자신이니까 여기. 이런 식으로 그 속도 또 방향에 대한 F 값들을 이동을 시켜줍니다. 그러면은 여기 있는 값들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동을 하겠죠. 이런 식으로. 네, 뭐 여기도 이렇게 있겠고. 네, 이런 과정을 이제 스트리밍이라고 하고요. 이거는 저희가 쉽게 그 np.roll이라는 함수로 이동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이제 plotting. 저희가 첫 번째마다 plotting을 해놓게 되어 있는데요. 어떤 값을 뽑는지는 여기 있습니다. 속도 magnitude 값인데요. u제곱 플러스 v제곱의 루트, 이 값이 뽑아내는데 네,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